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LG전자에서 나온 신박한 모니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LG 모니터 삼백육십 시리즈 중에서 이십칠 큐 엔 팔팔공이라는 모델이에요. 이십칠 인치의 QHD, 어떻게 보면 좀 평범한 스펙인데 제가 그냥 평범한 거라면 소개를 안 해드렸겠죠. 정말 재밌는 부분은 따로 있어요. 어, 박스부터 바로 한번 까보시죠. LG 모니터들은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단에 자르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밑에 뭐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조심히 들어서 잘라 주셔야 됩니다. 오, 뭐가 되게 많은데요? 아마 여기가 이제 모니터 스탠드고, 그리고 이쪽에 어댑터가 있는 것 같아요. 특이하게도 요즘 시대에 씨디가 들어가 있네요. 상단의 스티로폼을 드러내면 이렇게 이제 아래 모니터 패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럼 얼른 한번 조립을 해봅시다. 지금 보시면 모니터 스탠드가 굉장히 특이한 형태로 되어 있죠. 이 LG 모니터 삼백육십 시리즈의 삼 세대 스탠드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모니터암이랑 동일한 기능을 제공해요. 설치 자체는 웬만한 책상에서 하실 수 있는데 저는 흔한 C타입 그립 방식을 이용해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딱 맞게 고정시켜 주시고 아래쪽을 나사를 이 책상에 딱 고정이 되게 조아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딱 조아주셔야지 스탠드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럼 스탠드 부분은 설치가 된 거죠. 요런 C타입 그립 방식은 책상에 유리가 있으면 안 되고요. 책상에 케이블 구멍이 있는 경우에는 T타입으로도 설치할 수 있는데 C타입과 T타입 모두 설치 가능한 조건이 따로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꼭 설치 가능 여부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선 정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밀어 넣어 주시고요. 측면 커버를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고 상단 커버도 이렇게 닫아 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세심하게 이런 시트지를 줘서 뒤에서 봤을 때도 마감이 괜찮게 느껴지게 하죠. 마지막으로 모니터 헤드를 가져와서 이렇게 딸깍 끼워주시면 모니터 설치가 모두 끝이 납니다. 모니터 암부터 자세히 살펴보면 일단 마감적인 측면에서 훌륭해요. 선 정리 커버 덕분에 책상 위에서는 케이블이 아예 보이지도 않고요. 이 모니터 암은 뭐 스위블, 그리고 틸트, 높낮이 조절 이런 거 다 되고요. 직캠 같은 거 볼 수 있게 이렇게 피벗도 가능하고 앞뒤 거리 조절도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 그리고 이게 전반적으로 일체감이 좋아서 이렇게 움직여도 스탠드 자체가 흔들리거나 이러진 않더라고요. 위에서 보면 움직이는 게 신기해요. 저는 모니터를 구매할 때 항상 모니터 암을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모니터 암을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가장 큰 장점이 모니터가 차지하는 공간이 적다는 거예요.
보통은 스탠드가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아예 못 쓰는 영역이잖아요. 그런데 모니터 암을 사용하게 되면 모니터 밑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삼 세대 스탠드 같은 모니터 암 사용을 추천드리죠. 광고 영상을 보니까 사무실 같은 곳에서 회의하거나 요럴 때 요긴할 것 같은데 가만 보니까 요거 아이디어가 좋더라고요. 이 기둥 자체가 삼백육십 도까지 돌아가진 않지만 상단이 암을 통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백팔십 도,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도 이백팔십 도까지 돌릴 수가 있어서 야, 요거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모니터 패널로 넘어가 보죠. 모니터 스펙은 이십칠 인치 QHD 해상도 칠십오 헤르츠 IPS 패널인데 딱 작업용, 사무용으로 적합한 스펙이죠. 조금은 평범한 스펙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패널 품질만큼은 역시 LG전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좋아요. 뭐 색감 좋고요. 시야각 당연히 좋고요. 밝기도 삼백오십 칸델라라는 뭐 크게 문제될 부분이 없고, 측정치를 보면 sRGB 구십구 퍼센트로 색 영역도 괜찮아요. 에이치디알은 에이치디알 텐이 들어가 있는데 뭐 사백이나 육백 이 정도가 아닌 건 좀 아쉽지만 HDR 컨텐츠를 즐길 때 어느 정도 장점이 있겠죠. 뭐 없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디스플레이는 LG 요런 말이 있듯이 이 패널 뭐 사무용으로 쓰는데 아주 적합해요. 개인적으로는 IPS 패널이라서 좋네요. 그리고 후면을 보면 C타입 포트가 하나 있는데 모니터 같은 거를 연결하면 충전과 동시에 듀얼 모니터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저는 이 스탠드에 게이밍 타깃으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또 찾아보니까 큐에이치디의 백사십사 헤르츠 모델이 이십칠 지엔 팔팔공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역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미 시장에 다 있는 것 같아요. 유에이치디 모델도 있고요. 아무튼 이 제품은 현재 오십만 원 초중반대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니터 스펙과 함께 이 삼 세대 스탠드의 값어치를 고려해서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탠드의 퀄리티 자체는 좋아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시 봅시다.